국장님, 저 여기 있거든요. 이따 오시다가 여기 저 오시면 돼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있을게요. 예, 예, 예.
풀빵 사줘, 풀빵? 어? 아니 내가 어디 일단 손 뭐 아이 저거 돈 벌어주면 될 거 아니야.
아니 그러면은 우리 우리 저기 뭐야
기다렸잖아. 형, 형. 손에 손에서 한 거.
아, 이렇게 따라가야 되는 거야? 네. 우리가 너무 앞으로 갔구나.
언니 언니 앞에 보래. 이쁘게 뱃살 안 나오게 두턱 안 나오게.
사진 안 찍어. 사진 안 찍어.
아니 지금 김종국 삼척 김종욱TV 그 유튜브에.
자, 알겠습니다.
아, 이게 역광이라 그래요. 그냥 조금씩 내려와서 같이 찍어. 어? 누가? 아니, 이리 와서.